오늘도 역시 퍼펙트라인 활용해가지고 정확한 추세 구간 잡아냈죠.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 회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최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지점의 신규 매매 기법, 퍼펙트라인 매매 기법을 제공받으시기 위해서 지점 이동 및 신규 회원가입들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관심과 믿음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문의를 주신 모든 분들께 퍼펙트라인 매매 기법의 지표 설정 방법부터 정확한 단기 추세 구간을 잡아내는 방법까지 교육 자료를 모두 제공해드렸고요. 추가로 제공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언제든지 영상 본문에 나와 있는 지점 오픈 채팅으로 문의를 주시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실거래도 바로 시작해볼 건데요. 오늘 거래는 다시 퍼펙트라인만 활용해서 정확한 추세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 이틀간 추세와 변곡 모두를 잡아냈었는데 몇몇 회원님들께서 두 가지 기법을 동시에 활용하다 보니까 헷갈리신다는 의견도 있었고, 트레이딩뷰 무료 버전으로는 지표 3개까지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한적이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퍼펙트라인 기법 하나만 활용해서 정확하게 추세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 지금부터 차분하게 추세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 목표 다시 실현 횟수 5번으로 잡고요. 진입금액은 1회차 15만원부터 4회차까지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리는 영상, 기법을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과 차트의 다양한 상황에 따른 대응 방법 등 꿀팁들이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캐치하셔서 거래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카톡 남겨주시면 모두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캔들이 수렴 구간인 박스권 하단을 터치하면서 퍼펙트라인 매매 기법상 정확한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네요. 그럼 기법에서 주는 타점 신뢰하고요. 첫 번째 진입, 매도 1회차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결과 바로 볼게요. 자, 시가 29.79로 캔들 형성됐고요. 저가 26.84니까 실현이죠. 매도 기준 바로 도달해주면서 오늘 거래도 스타트부터 1회차에서 실현입니다. 자, 그럼 이제 추세가 끝날 때까지 연속해서 쭉 수익 가져오면 되겠죠. 기다렸다가 진입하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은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진입할게요. 매도 1회차로 두 번째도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17.75로 캔들 형성됐고요. 고가 19.77까지 먼저 올라가면서 두 번째 진입에서는 1회차 실격이 되었습니다. 그럼 2회차 금액 세팅하고요. 타점이 유지가 된다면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 자, 다시 매도세 들어오면서 타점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매도 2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95.55에 저가 94.71, 저가 93.84까지 먼저 내려가면서 두 번째 진입 2회차에서 실현입니다. 오늘도 역시 퍼펙트라인 활용해가지고 정확한 추세 구간 잡아냈죠. 마지막 실현까지 쭉쭉 가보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 큰 변함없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매도 1회차로 돌아와서 세 번째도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19.76으로 캔들 형성됐고요. 자, 실현입니다. 시원하게 아래로 쭉 빠지면서 세 번째 진입 다시 1회차에서 수익 가져왔고요. 추세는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기다렸다가 진입할게요. 자, 매도 타점 아직까지 그대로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매도 1회차로 벌써 네 번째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35.36이 또 실현이네요. 이번에도 굉장히 시원하게 아래로 쭉 내려가주면서 네 번째 진입에서도 1회차에서 실현. 시청하고 계시면서도 느끼시겠지만 추세를 잡아내기만 한다면 이후부터는 정말 쉽죠. 자, 매도세 강하게 쭉 들어오면서 매도 타점 마지막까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매도 1회차로 마지막 진입 바로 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아, 실격이네요. 캔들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형성과 동시에 실격 결과가 나왔습니다. 괜찮습니다. 2회차에서 수익 가져오면 되겠죠. 진입금액 세팅해두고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 그대로 진입이 가능하네요. 그럼 매도 2회차 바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95로 캔들 형성됐고요. 저가 94.03. 자, 강하게 내려가네요. 실현입니다. 마지막 진입 2회차에서 수익 가져왔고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거래도 목표 달성했습니다. 그럼 결과 정리해볼게요. 자, 오늘 퍼펙트라인 하나만을 활용해서 단기 하락 추세 구간 잡고 거래 진행해봤고요. 결과는 1회차 실현 3번에 2회차 실현 2번. 이번 퍼펙트라인 매매 기법 지속적으로 저회차 실현율이 정말 좋죠. 모든 진입 2회차 내로 수익 가져오면서 보유금액 1,500만원을 넘겼습니다. 500만원으로 시작했던 금액을 1,000만원 달성하고 이제는 1,500만원까지 왔네요. 그럼 저는 2,000만원까지 쉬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절대 어려운 건 없습니다. 기법이 알려주는 정확한 타점 그리고 전략적인 거래 진행, 회원님들께서도 충분히 이런 방법으로 거래를 진행하시면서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저희 서울중앙점으로 카톡 주시고 저희 서울중앙점만의 압도적인 혜택들 모두 100% 무료로 제공받아가지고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